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그러한 법을 적용받기 위해서 노동조합을 통해서 힘을, 노동조합을 통해서 함께 단결하고 함께 뭉치는 그런 힘이 있는 조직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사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건설 노동자들이 업체들에게 무시받고 차별받던 이러한 현장을 바꿔나갈 수 있는 그 힘도 바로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건설노조를 통해서 현장을 하나씩 하나씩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육 일째입니다. 에스케이는 지금의 엔케이지의 이런 불법적이고 부당한 노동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묻고 노동조합을 인정을 하고 노동조합과 함께 가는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에스케이건설 원청사가 먼저 나서서 책임 있는 그런 행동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육 일째, 육 일째 불법 하도급과 불법 고용 부당 해고를 박살내기 위한 서울건설지부 조합원 동지들의 결의대회를 우리 덕트분의 실천단장을 모시고 힘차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동지들. 먼저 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전국건설노조 서울건설지부 박주문의 실천단장 박균석 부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투쟁! 네, 오늘 집회에 우리 덕트분의 실천단장 전국지대 투쟁을 비롯하여 동대동님들 이렇게 모이셨습니다. 오늘은 이 집회 목적이 불법하도급과 불법고용, 부당해고, 이렇게 건설을 불편하고 또한 하기 위해서 엔케이를 박살내기 위한 집회입니다.
잠시 후 민주노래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 땅에 민주주의와 자주 평화통일을 위하고 노동자를 위하여 먼저 가신 삼 대 열사 동지들을 기리며 묵념하시겠습니다. 묵념. 바로 노동자의 민주노래 지원일군 이걸리한 애국을 단정하소서 힘차게 부르시겠습니다. 네! 네! 광결
사랑도 한평 살아가고 뜨거운 맹신 그 길을 가고 길이 활활 나요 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타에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에 따르라.
다음은 어, 동북지대를 이끌고 계신 동북지대 부대형님 대응운동지를 모시고 힘찬 연대 투쟁 관람시켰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동지들 고생 많습니다. 오늘로서 이 현장 육 일차 일주일째 투쟁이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서울건설지부 동북지대 부지대장 최영훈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투쟁! 네, 이번 주에 또 이렇게 한 주가 흘러갑니다. 이번 주에 납득할 만한 답이 없다면 다음 주에는 더 강도 높은 투쟁으로 이 현장 집회를 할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 동북지대 팀장 동지들은 지금 이 시각에도 도봉구 쌍문동 한 현장에서 지금 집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여섯 시 반부터 노원구청에서 한 시간 반 동안 연대 투쟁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엠비씨 뉴스를 봐서 알겠지만 노조 파괴 문건이 발견되어서 우리 공공연대 동지들이 요즘 강하게 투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노원 서라벌구 앞에서는 교사 부당해고 관련하여 연일 계속 집회 중이고, 우리 민주노총 동지들이 내일, 내일 빠지지 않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연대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 우리 동북지대 동지들이 아주 모범적으로 연대 투쟁을 해주고 있어 저도 상당히 흐뭇하게 생각합니다. 이곳 현장도 우리 설비 동지들이 하는 투쟁이지만 우리 같은 건설노조 서울지부 동지로서 우리 골조 동지들이 연대 투쟁을 강하게 해서 기필코 우리 설비 동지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건설 노동자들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름철에는 장마비 때문에 일 못한 날 많고, 겨울철에는 추위와 폭설 때문에 일 못하는 날이 많고, 사측은 항상 얘기를 합니다. 조합원들 뭐 단가가 세다느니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애초에 원청한테 굳이 따지자면 원청에 문제가 있겠죠. 그게 합당한 공사 금액을 발주해서 단종에게 입찰을 해겠고, 단종들은 거기에 걸맞는 입찰 금액으로 응찰해야 되는데 과당 경쟁을 해요. 자기 살 깎아먹식으로 그런 식으로 공사를 수주해놓고 오로지 이 노동자들만 압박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잘못된 이 구조를 바꾸는데 우리 민노, 민주노총 노동자들이 앞장서야겠습니다. 이제 칠월 사일 전국의 건설 노동자들이 서울로 집결합니다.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 하루 동안 우리들의 목표를 쟁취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힘들더라도 강하게 투쟁해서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목소리가 정부나 사측에 반드시 전달되고 각인되도록 해야겠습니다. 이 투쟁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에스케이하고 엠케이지 빠른 판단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알게 모르게 대구멍으로 들어가서 작업하는 불법 노동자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노조 조합원들이 들어가서 토끼머리 해갖고 다 몰아낼 것입니다. 불법들 절대 출입시키지 마십시오. 그에 따른 불상사가 일어난다면 그 모든 것은 사측에서 져야 할 것입니다. 분명히 경고합니다. 그런 섣부른 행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빨리 현명한 판단하여 이 상황이 종료되길 기대합니다. 이만 보로서 정리하겠습니다. 고준비!
동북지대 똘똘 뭉쳐 고용안정 쟁취하자. 동북지대 똘똘 뭉쳐 고용안정 쟁취하자. 고용안정 쟁취하자. 건설 노 건설 투쟁 결사 투쟁.
네, 그렇습니다. 건설노동자가 똘똘 뭉쳐서 함께 싸워야 합니다. 힘찬 투쟁발언 해주신 동지대 부장님께 힘찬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덕트분회를 이끌고 계신 덕트분회 분회장이고 어, 노동권 설비 단장을 맡고 계신 노동조정전을 모셔 힘찬 투쟁 발언 듣겠습니다.
어, 육 일째 되니까 이제 안면도 이제 익숙해지는 그런 동지들도 한 분 한 분 늘어나고 이제 이곳이 낯설지 않는 좀 그러한 시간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꼭 좋은 건 아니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냥 이름뿐인 동지가 아니라 정말 가슴으로 함께하는 동지들로 우리가 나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주노총 전국 건설노동조합 서울건설지부 설비사업단장 고성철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정말 투쟁을 하면서 그리고 동지들과 연대하면서 정말 가슴으로 너무나 동지들이 든든하고 자랑스럽게 느껴지는 시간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장을 그리고 이러한 건설노조를 만들기 위해서 동지들이 얼마나 피땀 흘리고 얼마나 희생해왔는지 너무나 가슴으로 절절히 느끼는 시간들입니다. 저희가 오십 일 넘게 새벽 투쟁을 만들고 현장 투쟁을 하면서 더욱더 동지들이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런 삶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직도 건설 현장에 바꿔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혹자는 노동조합 조합원들만 잘 먹고 잘 살고 자기 밥그릇 챙기는 것 아니라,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저는 그것은 노동자들의 얘기가 아니라 업체들이 그리고 자본이 우리 노동자를 갈라놓기 위한 그런 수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걸어왔던 그런 투쟁의 역사는 그 모든 성과는 조합원들 뿐만 아니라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건설 노동자들이 하나씩 하나씩 자기 것으로 누리고 있습니다. 퇴직공제부금이 그러하고 실업급여가 그러하고 이제 우리 골조 동지들이 지금 혜택을 보고 있는 국공일 유급수당, 건설 노동자들이 상상조차 못했던 걸 바로 동지들이 해냈습니다. 그래서 그 혜택은 단순히 우리 골조 동지들 조합원들 뿐만 아니라 이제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건설 노동자들 또한 국공일 유급수당을 받을 수 있고, 또한 우리 건설노조 조합원들이 만들어낸 투쟁의 성과 또한 모든 건설 노동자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다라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역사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단순히 말이 아니라 바로 현실 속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우리 동지들이, 동북지대 동지들이 가고 있는 이 자랑스러운 역사, 우리 설비 노동자들, 우리 덕트 노동자들 또한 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 길에 항상 연대하고 항상 승리하는 투쟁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랑스러운 길 동지들과 함께 계속 달려나가겠습니다. 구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노동자 똘똘 뭉쳐 인간답게 살아보자. 건설노동자 똘똘 뭉쳐 인간답게 살아보자. 인간답게 살아보자. 건설노동
감사합니다. 네, 힘찬 투쟁 마련하신 우리 조선소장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업가 부르면서 네, 저 노재원 팀장님은 다음번에 꼭 하신다는데 오늘 체조도 하고 바쁘셔갖고 내가 한번 어, 이해하자. 하여튼 어, 마지막으로 파업가 힘차게 부르면서 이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단결! 투쟁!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대별로 마무리 모임하시고 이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